오늘도 바람이 엄청 부네요. 내일 비가 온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하늘이 구름이 많이 꼈고 비가 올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여기 산타크루즈 한 열흘 정도 머문 것 같아요. 근데 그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비가 오질 않아서 제가 하려고 했던 거 뭐 바이크 라디, 라이딩이라든지 뭐 이런 거 뭐 편하게 별 문제 없이 잘 할 수 있었는데 내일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뭐 내일 비 와서 뭐 가는 건 아닌데, 근데 때마침 가려고 하니까 내일 또 비 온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뭐 지금 떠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수크레로 바로 최단 기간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사백, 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근데 그거보다는 기왕 여기 산타크루즈까지 왔으니까 바이크 산 목적 중에 하나가 여기 볼리비아 전체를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돌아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 바이크 타고. 그래가지고 여기 산타크루즈 왔으니까 코차밤바 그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 바퀴 돌아서 좀 크게 돌아서 수크레까지 가는 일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한 육백 킬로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 그냥 대충 구글 지도로 이렇게 봤는데 거리가 여기에서 코차밤바 가는 데만 뭐 얼마나 사백인가 오백 정도 됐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차밤바에서 또 수크레로 가는 길이 한 이삼백 킬로미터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한 육백, 육백, 칠백 킬로미터 정도를 근데 운행해야 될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됩니다. 어차피 이 거리를 한 번에 간다는 건 좀 힘들 것 같고요. 더더욱이나 저같이 이제 초보 바이커들한테는 더더욱이 더 힘들 테고, 그래서 중간중간 한 이틀이나 삼 일 정도 해가지고 여유 있게 좀 하루에 뭐 많이 운전해봐야 한 네다섯 시간 정도 뭐 그 정도만 되게끔 해가지고 좀 여유 있게 해서 안전하게 해서 수크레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또 가는 길 코차밤바 전에 이 블로울로라고 이름이 좀 재밌는데, 제가 예전에 일했었던 플랜트 그 현장이 있어요. 그래갖고 거기 완공이 돼서 지금 한창 이제 돌아가고 있다고 하는데, 어차피 지나가는 길이니까 그것도 한번 들려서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뭐 안에 들어갈 수는 없겠지만 한번 눈여기라도 한번 힐끗이라도 한번 보고 또 그러고 이제 지나가려고 합니다. 이게 확실히 제가 뭐 가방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혼자 타고 다닐 때는 뭔가 좀 여유가 있었는데, 그냥 지금 가방이 뭐 이래저래 컴퓨터 들고 뭐 이런저런 개인 용품 들고 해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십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 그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 솔직히 뭐 그렇게 큰 무게는 아닌데 제 몸무게까지 합쳐봐야 뭐 한 팔십 킬로미터도 안 될 텐데, 그냥 느낌이 바이크가 조금 이게 치고 나가는 게 확실히 확 뭔가 확 줄은 것 같아요. 이게 오늘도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뭔가 좀 더디게 이렇게 속도가 나는 것 같아요.
Sí, ¿no? Oh, ya. Hecho bien. Ya, está bien. Se va a ir, ¿no? Sí, parece que está bien ahora. 저는 뭐 이렇게 가다가 개 한 마리가 이렇게 도로 한가운데 이렇게 자빠져 자고 있구나 이렇게 <laughs> 생각해 보니까, 지나가면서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나무늘보라고 하나요 저거? 나무늘보 <laughs> 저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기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도로 한가운데서 막 차들 지나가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뭐 건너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laughs> 저러지도 못하고 중간에 차들도 지나가는데, 그래가지고 차들도 뭐 다행히 조심조심해서 이제 비켜가긴 했는데, 어 이거 진짜 운이 좋네요. 어제는 지나가다가 투칸 그 새를 보질 않나. 오늘은 또 도로 한가운데에서 나무늘보 저 동물을 보고 운이 좋은 것 같은데요. 주변 풍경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뭐 열대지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일 년 내내 덥고 뭐 이런 데다 보니까 뭐 저런 나무늘보라든지 그런 열대지방에서 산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동물들이 또 이렇게 오네 가네 하면서 또 보게 되니까 좀 신기하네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가방을 메고 이렇게 운전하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엉덩이도 엉덩이지만 어깨가 지금 너무 아픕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조금만 더 가면 부에나비스타라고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렇게 길거리 도로가 바로 옆에 이렇게 치즈 팔고 뭐 커피도 마실 수 있는 카페 같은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잠깐 멈춰서, 멈춰서 좀 목도 좀 축이고 잠깐 좀 쉬었다가 그리고 좀 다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어, 여기 산타크루즈에서 코차밤바 거쳐서 이제 수크레까지 걸어, 아, 가는 길을 좀 구글맵으로, 구글 지도로 이렇게 좀 검색하면서 좀 알아봤는데요. 뭐 걱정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뭐, 뭐 문제입니까? 어차피 슬슬 가고 뭐 이렇게 중간중간 쉬었다 가고 그러는데, 근데 문제는 제가 지도를 왜 구글 지도를 이렇게, 이렇게 구글 지도로 이렇게 알아봤냐면은, 특히나 제 바이크는 그냥 도심에서 타는 뭐 도로 일반 아스팔트 길 다니는 목적으로 뭐 만든 이제 그런 용도로 돼 있는 바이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갈길이나 뭐 모래길, 그러니까 포장이 안 돼 있는 그런 도로를 다니면 이게 안 되잖아요. 제가 모래길을 이렇게 잠깐 목자 오키나와 뭐 거기 길에도 잠깐 비포장 도로가 있어가지고 거기도 잠깐 달리긴 했지만, 이게 이 비포장용 타이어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바로 그냥 조금만 이렇게 모래가 쌓여 있는 곳을 밟으면 그냥 바로 그냥 미끄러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굉장히 위험하구나 해가지고, 아, 이게 비포장 도로가 아니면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고 또 이게 적합하지가 않으니까 제가 그것 때문에 인터넷 보고 도로 사정이나 인공위성 사진 있으니까 도로 사진이, 도로가 어떻게 돼 있나, 포장돼 있는지 아니면 뭐 그냥 자갈길인지 모래길인지 그거 보고 이제 루트를 좀 정하려고 그랬거든요. 웬만한 길은 다 포장돼 있어요. 주와 주를 잇는 그런 도로들은 당연히 다 포장이 돼 있고 주행해서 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코차밤바에서 수크레 가는 길이 중간에 한 몇십 킬로 정도가 자갈 같은 걸로 이렇게 포장을 해야, 해, 해놨다고 해야 할까요? 뭐 그런 도로가 있어가지고 코차밤바에서 수크레까지 가는 길이 완벽하게 아스팔트 포장된 길이 아니어가지고 솔직히 그 부분이 좀 걱정되긴 하거든요. 거기까지 가면은 사실 돌아갈 수는 없거든요. 돌아가기는 말이 안 되고, 거기까지 가면 모래나 뭐 그런 거 쌓여있는 그런 도로 아닌 이상은 천천히 해서라도 좀 돌파해가지고 어떻게든 끝까지 한번 가려고 합니다. 이게 전에는 이 건물밖에 없었는데 이제 주인이 돈을 많이 모았나 봐요. 바로 옆에 이렇게 아주, 아주 멋들어지게 그냥 식당을 하나 차렸습니다. 야, 이게 제가 잠깐 타봤는데, 아, 무슨 이게 지금 켜진 상태거든요? 근데 바이크 소리도 안 나고.
Aquí está el motor, aquí adentro. En el aro adentro.
아, 뭐, 아, 여기, 아, 모터가 여기 안에 있다고?
Aquí está el motor. Aquí la transmisión. Ajá. Y aquí está la batería, la celda. Abajo.
아, 배터리가 저쪽에 들어가고. 야, 제가 잠깐 타봤는데 이거, 이게 지금 켜진 겁니다. 이거 이대로 스로틀 이거 땡기면은 그냥 바로 가는데, 야, 이게, 이게 켜진 것도 아니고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뭐 예상은 했지만 막상 또 저 안쪽이 아니라 저 바깥에서부터 어, 경비원 아저씨가 못 들어가게 하니까 좀 아쉽네요.